안경은 없었는데.
그 있었는데
아따 참.
진짜.
거짓말이다.
너무
리얼 맛있다.
아, 이게
두 사람 서로 앉으시오.
한방 찍으라네, 한방.
그래.
아이,
이제 이거는 세계 방송에 나갈 거다. 그래, 알고 있어라.
보내줘 그래갖고 애인이 하나 생겼다고.
그래. 세상에 그 본만 본처는 요거 씻고 있다 이거. <laughs> 본처는 쇠가 빠지게 전복 손질하고 있고, 뒤에 늦게 들어온 사람은 앉아서 그네 타고 있고, 그래 쓰겠냐. 아이고, 아이고. 열어.
솥단지에 지금 <laughs> 어디다가 이렇게
자, 이어봐라.
원래 나와 반찬 나라 이제 뭐.
이어봐라.
됐습니다.
이거 닭이 무슨 닭이 이렇게 크냐?
토종닭 아이가 이 사람은. 우리가 이거 나가 잡아 트럭 뺏기냐고 해먹었다.
닭이 오리 많이, 아, 저거, 그저, 뭐야, 거의 많이 나와. 이빨 딱딱하다, 여기.
나온 몇 개 더 갖다 요.
그래. 얼마나 먹어봤냐?
자, 고로쇠 술 준비됐고요. 이거 베트남에서 가져온 묵은지 술 준비됐고. <laughs> 자, 발렌타인 17년간 준비됐습니다. 누굴 죽이려고 이걸 내놔?
매일 차가 버스가 10대
만 재미를 보지 나머지는 성진마을도 피해자라.
그렇죠, 맞아요.
오줌을 제대로 싹 주지. 이런 모래를 한다고.
됐어.
아이고, 뭐 또 줍니까?
사돈 왜 안 잡수요?
나는 조개를 하도 많이 먹어갖고 <laughs> 조개만 보면 그냥 질려불어.
요거 조개 아닌데 요거.
맹장님.
그리고 이걸 먹으면 이거 먹고는 절대 차 운전하면 안 돼. 전복 때문에.
항상 우리가 교회를 가면은 라멘이란 아멘을 하게 돼 있어. 아멘.
아멘이요. 예.
근데 라멘이라는 것은 라멘 성경 말씀이 어떻게 나와 있냐 하면은 라멘 성경책을 읽어보면은 50페이지 셋째 줄에 어떻게 나와 있냐.
하와이는 미국 땅.
아니, 아니다.
그렇지, 아멘.
50페이지.
아멘. 아멘. 잘하네.
라멘이라는 것은 어찌 돼 있냐면 라멘은 얼큰한 맛과 쫄깃쫄깃한 맛을 믿사하오며 목구멍을 통하여 무사히 항문으로 빠져나올 것을 믿사하옵니다. 라멘.
아멘.
아, 라멘.
라멘 성경 말씀으로.
어이구, 혹시 교회 다니는 사람 있는 거?
아, 있죠, 있죠.
아멘. 아멘. 근데 그 이야기를 왜 갑자기 했는데?
아니야, 그래서 또 혹시 교회를 다니고 하더라도 우리가 항상 심판을 받게 돼 있는데 심판을 받더라도 우리는 항상 좋은 심판을 받을 것을 믿사오며 자, 건배.
그 심판하는 자는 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가 심판한다. 잘 보이요.
내는 뭐 남약이 타버린 게 지나이 뭐 남약이 타버린 게.
그럼 맙소사.
아유, 남약이 타 간센보살
오케이, 여기 맙소사. 무둥감이 아니고 여기 맙소사.
여기서 뭘 결혼하는 거?
아니, 우리 어마어마 맙소사. 맙소사 필요해.
요거는 우리 집 고사네.
최진호 고사했다, 이거. 다음 최진호 고사. 조만간 또 고사리 작업 시작됩니다.
정호기 사돈 고사다 그래.
알았어.
그래 바로 알아들어.
그 스티커에다가 정호기 사돈 고사라고 붙이라.
아니, 이제 혹시 이번에 안 나와요? 직구장태.
하고 이 자석아.
연병원인데
그 사돈한테다가 연명한다고.
아니, 사돈을 누가 연병하는 한다.
근데 참말로 내 금방
안 드신가요?
연병에 가통은 죽는 기다.
밥도 그만 드리자.
가통을 해라.
아니, 형님 먼저 먹어보라고.
천천히 해.
아니 진짜 이것저것 안 먹게 고사리와 나물에 비빔밥을 한 그릇 갖다.
와. 와.
와. 아멘.
아멘. 아멘.
아, 참게장 그렇죠. 여기 초장 빼오면 되겠네.
아니, 초장 있는데.
게장보다 맛있는 거는 과장이야.
참게장입니다. 김하고 싸서.
아베 나오나 참게장.
감사합니다.
이게 참게장.
이 참게장인데. 참게 섬진강 참게로. 예, 이거.
나가 통발락 꼬라지 잡아왔네.
섬진강 참게장이다.
아, 그런가요? 아, 그래요?
밥을 비비면.
네, 일단 밥 넣어볼게요.
밥을 좀 비벼서 먹겠습니다.
요거 정리할게요.
예.
쌀쌀.
네.
이것도 정리하고.
나 있어.
앞으로 상을 좀 큰 걸 준비해라. 아, 상이 씨, 열 작아갖고 되겠냐.
사돈 집에 한 개 사주면 어떻냐?
보일러 놔드릴 수 있어요. 보일러는.
사돈 집에 한 개 사주면 어떻냐?
보일러 놔드릴까요?
아, 보일러 놔.
보일러 놔줄 수 있는 상은 못 사주겠네.
보일러 놔주면 더 좋고.
그렇지. 다음은 전부 다 녹여야 돼. 한 사람 앞에 10명씩만 좀 해주라 그래.
알겠습니다.
그러면 금방 10,000명 가.
10명 가까이까 제가 한 100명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사돈 집 와갖고 내가 홍보하는 건데.
한국에 다 아까.
다 아까. 예.
식당. 언제 가서 밥 안 그런 거세?
아니, <laughs> 아니, 근데 공사니까 우리 그 시공사 보면 하나씩 다 찍으라고 그래.
예, 오케이.
아니, 여기가 강릉동의 대옥밥 사장이라.
어, 진짜요? 아, 그 돼지국밥.
그래. 그래.
아, 나 너무 맛있던데요.
예.
저 몇 번 갔어요.
그래. 가져가.
네.
그 사장이라냐, 대옥밥.
저 다시 사람 드릴게요.
어, 그래.
<laughs> 어, 맛있는데?
그래.
어, 그래, 맞지. 유명해.
네, 유명해요.
여기 차례. 아니, 여기 사장님, 여기 사모님이 여기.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여기가 산악회 회장님이시고.
전 가족이 저 간부하네, 간부하.
아니야, 우리. 다음 너희는 몇인가?
우리가 인간을 살아가면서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아가는 것은 뭐냐? 오해하지 말고, 항상 헐뜯지 말고, 비방하지 말고, 이래 쓰고만 살면은 똑같이 살아가. 그러면서 우리가 술을 마실 때는 웃는 얼굴을 마시라.
관세음보살.
아멘.
이걸도 마무리하고. 오늘 설교 감사합니다.
아, 그럴까요?
근데 이제
교회 느낌 왔어, 교회.
설교를 교회도 이제.
아, 저 젊은 사람들 감 다 먹는 겁니다. 감이 많이 남는데.
제가 먹습니다.
이거 많이 남았다, 이거는요.
자, 자, 자. 아, 예, 괜찮습니다.
아니, 감이 안 오는 것 같다.
감 잡아.
왜냐면 우리는 이 사람은 사람을 쳐다볼 때 얼굴 항상 웃는 얼굴 쳐다봐야 되고, 그 다음에 눈빛이 아름다워야 돼. 세 번째는 뭐냐? 마음을 베풀 줄 알아야 돼. 네 번째는 뭐인가 알아? 베푸기 전에 내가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돼.
그것부터 말해.
다섯 번째는 뭐인가 알아? 너무 무거운 짐이 있으면 말하기 전에 내가 들어줄 줄 아는 사람이 돼. 마지막에는 봉사 정신이 있어야 된다.
또 하나 있어, 임마. 또 하나. 뭔 줄 아냐?
몰라. 내를 뭐 아냐, 내는.
나 얘 다른 신을 믿지 말라.
그렇지.
딸 씨하고. 딸 씨하고.
사돈 친사돈이야.
나 얘 다른 신 믿지 말라.
아니, 그 신이 뭐 고무신이야? 그 신이 고무신?
고무신이 아니라 나이롱신이네, 나이롱신.
라면신.
둘이 그 양쪽에 저기 맥주재장 옆에 그 방송하는
그래서 사람은 늘 욕심만 챙길 게 아니라 베풀 때는 베풀어라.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죽을 때는 심판대에 다 오게 돼. 불교든 예수든 심판대에 오를 때 어느 심판대에 오르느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람은 베푼 자와 안 베푼 자에
그 심판장이 그 심판장이 나다고.
아, 심판장이.
영화 뭐, 그거
그런데.